안녕하십니까, 고배당 가두리입니다. 구월 십삼일 토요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좀 비가 많이 내렸어요. 다행히 지금은 비가 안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주죠. 저번 주 최강로이스 삼십일 배, 더 플레이어 삼십 배, 블랙웨이브 삼복 칠십 배, 일급 질주 놓고 육백사 배, 쌍승이 백삼십 배 나왔습니다. 복승이 육십이 배예요. 거기에 삼복이, 삼복승이 사십이 배까지. 지금 매일매일 가두리가 많은 적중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또 어저께 금요일이죠. 부산 이경주 리먼트 넣고 모든 승식을 사달라. 복승 삼십사 배, 쌍승이 칠십이 배 나왔습니다. 삼복도 삼십이 배 나왔고, 쌈쌍이 삼백구십일 배가 나왔어요. 부산 육경주죠. 복승 열네 배, 삼복 열여덟 배. 또 중간중간에 적중이 있었는데 그건 배당이 열 배짜리 이런 건 말씀 안 드릴게요. 거기 또 좀 아쉬운 부분 또 한 가지가 있다면, 제가 부산 이경주부터 쭉 연속 적중을 하긴 했어요. 하긴 했는데 배당이 좀 안 나온 거. 거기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제주 삼경주죠. 한라장사를 놓고 딱 하나 못 드렸어요. 딱 하나. 아, 그게 좀 정말 아쉬운데 복승이 구십오 배 나왔습니다. 삼복이 백 배 나왔어요. 그게 제일 아쉬운 경주로 남는 어저께의 경주였고, 또 부산 육경주도 인디고스트죠. 구 번 인디고스트를 놓고 갔어야 되는데 제가 팔 번 빅조소를 놓고 가서 쌈쌍이 바뀌었습니다. 쌈쌍이. 아, 이, 삼 차 그 마지막에 좀 따이면서 복승 열네 배, 그래도 삼복 열여덟 배로 마무리했고, 오늘 토요일, 오늘도 많은 배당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비는 그쳤어요. 새벽에 한 시 정도인가 이제 준비 다 하고, 토요일 거 준비 다 하고 나서 자려고 이렇게 딱 보니까 빗소리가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보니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빗방울이 정말 하늘이 구멍난 줄 알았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비는 안 내리고, 어저께 또 보니까 어저께도 주로 쪽에 시-, 선선해져서 그런가 주로 쪽에 예, 경마 팬들이 많이 나와서 관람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금요일 부산이랑 제주였는데도 과천 현장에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관람하고 계시고, 또 아마 요번 주부터 벌초를 또 많이 가실 것 같아요. 어저께 보니까 저번 주보다는 확실히 손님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손님도 줄고 벌초 가시는 분도 많으시고, 또 벌초 하실 때 또 조심해야 되죠. 이거 돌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고, 벌집 같은 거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왔다 갔다 안전운전, 안전운전에 또 유념해 주셔야 되고, 그래서 날이 많이 선선해지고 오늘 비도 안 내리니까 나오셔서 좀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에 어저께 문자를 또 보내는데 약간 좀 스팸 그런 게 좀 걸려가지고, 아, 또 몇, 몇몇 분이 또 안 들어가서 정정해드리고 정정해드리고 또 그랬었는데, 오늘은 그런 일 없게 또 다시 또 문자 나가는 건 또 바꿔가지고 제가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조합은 안 해드려 한 마리를 딱 정해는 드리는데, 축을 한 마리는 세워는 드리는데 원툴로 때리셔라 그런 걸 안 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잘 조합하셔서 혹시나, 그래도 혹시나 조합이, 저희는 즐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희 우리 가족분들은, 가두리 가족분들은 또 고배당을 좋아하시니까 즐기신들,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조금 조합하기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문자 주십시오. 그럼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조합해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또 왜 가두리는 승부경주를 안 하세요? 근데 저는 전경주가 다 승부라고 봐요. 고배당을 노리는, 역배당을 노리니까 전 경주가 다 그냥 승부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가볍게 뭐 묵직하게 이렇게 써드리니까 삼복 적극 활용해달라, 모든 승식 활용해달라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배당을 찾다 보면은 항상 뒤에서 찾다 보니까 또 아픈 말들이 많아요. 그리고 외곽 돈말들도 말, 많고, 또 선행 나서는 말들도 많고, 얘가 모래를 조금 피하면 더 뛸 것 같다, 그런 말들, 아니면 외곽에서 크게 돌았는데 요번에 내측으로 들어왔다, 아니면 내측에서 모래 반응이 있으니까 외, 외곽으로 뺐는데 요번에 외곽 게이트다, 그런 거 많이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저번 주에 문자를 보내신 분이 또 이런 문자를 저한테 보내시더라고요. 아, 가두리님, 그래도 적중이 많이 나오셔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적중, 그래도 배당으로 적중 많이 잡아내고 있습니다 했더니, 아니 그냥 좀 인기마들 섞어서 그냥 인기만 놓고 복병을 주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배당 안 노립니다. 저는 그냥 두 자릿수, 세 자릿수를 노리지, 그냥 복승 이십 배짜리보다 저는 삼복승 한 칠십, 팔십 배짜리, 백 배짜리 그런 게 더 좋습니다. 그런 걸 노리는 고배당 가두리, 오늘도 현장에서 함께 하셔서 꼭 큰 배당 챙겨가시기 바라겠고, 오늘 또 재밌는 경주가 많아요. 또 경주를 말씀드려야겠죠. 제주 이경주 때 제주마 오 등급 천 미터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저께도 좀 이렇게 야간 되면 제가 좀 지치나 봐요. 한 다섯 시쯤인가 이제 저녁 식사 시간이죠. 그래서 그때 되니까 또 대표님께서, 아, 텐션 좀 올려. 어차피 네가 텐션을 올려서 저 말이 강하게 꽂혀야지 그 말도 들어온다. 그 기, 기가 있다. 네가 텐션 좀 올려서 집중해라. 또 그런 조언도 많이 해주시는데 고맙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저희 유성환 대표님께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윤승 나갈 때 좀 이상하다 그러면 바로바로 한 번씩 물어봅니다. 왜냐면 제가 그런 디테일까지는 보지는 못합니다. 우리 대표님이 기수 출신이니까 윤승 나갈 때, 어, 대표님 저 말이 조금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한번 봐주시는데, 그런 것까지 지금 현장에서 배우고 열심히 배우고 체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laughs> 많이 많이 물어볼 텐데 대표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물어볼게요. 그래야지 또 이번만큼, 이번이 끝이 아니잖아요. 저희가 경마가 내일도 있고 또 다음 주도 있고 그 다음 주도 있고 매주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또 그런 디테일한 것도 배워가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현장에서 라이브도 하면서 이렇게 그런 것도 배우고 나와 있다. 우리 더 큰 배당을 노리자, 고배당을 노리자 하는 그런 게 많습니다. 자, 제주 이경주 한번 들어갈게요. 제주 오 등급 천 미터입니다. 일 번 흥부시대, 칠 번 돌격 두 마리 체크해 주시는데, 일 번 흥부시대 같은 건 팔월 삼십일 경주죠. 칠 번 게이트에서 이제 잘 나왔어요. 한 선위권으로 나왔는데 약간 제어하는 모습인데, 아예 제어할 거면 후미권으로 추입을 할 거면 후미권으로 제어했으면 어떻겠냐 하는 경주가 팔월 삼십일 경주였습니다. 그냥 선위권에서 외곽 크게, 외곽에다 크게 그냥 전현주 기수가 계속 밀고 외곽 크게 돌고 고전했던 일 번 흥부시대. 이번에 내측입니다. 내측이라 칠 번 게이트보다는 안쪽이 훨씬 힘 한 배하기 좋습니다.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어, 또 재밌는 경주가, 음, 서울 삼 경주. 서울 삼 경주 때는 또 이게 이 경주와 분할된 경주예요. 요즘 분할된 경주가 많은데 말이 좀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없어서 분할 경주가 많은데, 사 번, 아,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예요. 서울 삼 경주예요. 이거부터 말씀드려야지.
사 번 슬램 드래곤, 오 번 금성크라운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오 번 금성크라운 같은 경우는 일월 십일일 경주 이후에 왼 다리 골절이 생겨서 골편 척, 골편 척추술 좀 제거했다는 건데, 이 뼈 제거하는 거는 경주마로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경주마는 인대, 인대 같은 게 손상되면 좀 문제가 되는데, 일월 십일일 날 그 골절로 인해 뼈 조각이죠. 뼈 조각 제거를 하고 나서 칠월 이십육일 경주 때 복귀를 해요. 근데 그때 부담 중량 오십팔을 달았습니다. 다리가 안 좋은데 오십팔을 달고 복귀를 하면은 버거울 거예요. 이게 마체도 상당히 다부져요. 큰 마, 큰 마필인데 좀 버거운 모습이었고, 팔월 삼십일 경주 때도 천사백, 그때도 오십칠 점 오, 부담 중량이 약간 버거웠는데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회복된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이 주 만에 빠른 출전에 김성현 감량 기수를 태웠어요. 오십육인데 이 주 만에 빠른 출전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마방에서도 컨디션이 회복됐다. 오 번 금성크라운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또 재밌는 경주가 서울 오 경주 육 경주, 서울 오 경주 육 경주가 재밌는 경주인데, 서울 오 경주는 국산 육 등급 기복마예요. 그리고 서울 육 경주는 국산 오 등급 기복마입니다. 여기는 천사백, 서울 육 경주는 천팔백인데 서울 육 경주는 좀 남겨놓을게요. 저희 문자 신청하신 분들, 여기 제가 고배당 한번 강하게 한번 노릴 거거든요. 오늘 그게 서울 육 경주인데 그때 한번 때리고, 이거는 지금 보시는 우리 가족분들이랑 오픈해 드릴게요. 어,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입니다. 서울 오 경주예요. 삼 번 썬갤런트, 오 번 과천보스, 팔월 이십사일 날 두 마리 같이 출전을 했어요. 과천보스는 그때 육 번 게이트고 삼 번 썬갤런트는 오 번 게이트였습니다. 삼 번 썬갤런트 같은 경우 초반에 가벼운 주로라 앞선이 굉장히 빨랐어요. 그거를 못 쫓아가니까 제어를 합니다. 앞에 딱 붙으니까 부딪히면 안 되죠. 교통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 제어를 해요. 그리고 직선에서 추입을 발휘해서 과천보스를 이겼습니다. 과천보스는 선행을 나갔어요. 선행을. 선행을 나갔는데 앞선 엑스팩터 뭐 그런 강, 강철파 뭐 마, 한마디 말도 빠르니까 중간 지점 삼 코너 지점에서 약간 중속이 딸려서 밀렸습니다. 그때 모래를 맞아요. 모래를 맞다 보니까 외곽으로 확 튀어나갔어요. 튀어나가면서 외곽 크게 돈 게 과천보스고, 추입 여력을 남긴 게 썬갤런트입니다. 오늘 둘 중에 하나가 일 냅니다. 한번 체크하셔서 활용해 주시고, 또 서울 팔 경주 중간에, 중간에는 그냥 삼복도 많이 활용해 주시고 배당 많이 활용해 주시고, 서울 팔 경주 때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 저는 외곽에 있는 십일 번 엑설런트 마타, 육 번 컴플리트 스텝 두 마리를 보고 있는데, 십일 번 엑설런트 마타가 칠월 육일, 칠월 이십일, 팔월 이일까지 천사백을 뛰어요. 천사백을. 칠월 이십일 경주에도 천사백에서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행 나서서 버티기까지 가능했습니다. 팔월 이일 경주도 마찬가지로 빠른 순발력으로 선행을 버텼는데, 이때 흐름이 칠월 이십일 경주는 주로가 좀 가벼웠다면 팔월 이일 경주는 정상 주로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좀 직선 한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 남기고 좀 무뎌졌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천이백입니다. 거리까지 내렸어요. 외곽 이 선은 확보되어 있는 십일 번 엑설런트 마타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또 저희 가족분들이 좋아하는 마지막 경주죠. 마지막에 히어로 가두리 아니겠습니까? 저저번 주죠. 와우와우 오백팔십 배. 저번 주는 또 금세다. 복승이 여섯 배짜리를 제가 삼복을, 삼복승으로 삼십칠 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마지막 경주도 저도 좋아해요. 마지막에 배당이 딱 들어와서 한 두, 두 자릿수 한 팔십 배, 그러니까 평균 삼십 배 이상 한 사십, 오십 배까지 나와, 나와주면은 다음날, 그러니까 토요일 마지막 경주니까 일요일 날 아침부터 이렇게 딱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아서 마지막까지 오늘 현장에서 고배당 가두리와 함께 해주시고, 서울 십 경주도 서울 구 경주, 구 경주와 마찬가지로 분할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천사백 미터인데 삼 번 바덴바덴, 사 번 라라케이 두 마리 활용, 활용해 주시고, 사 번 라라케이 같은 경우 왼 다리에, 왼 다리에 편자가 빠진 채로 날렸습니다. 왼 다리에 편자가 빠지다 보니까 왼 다리면 코너가 중요하잖아요. 코너를 이렇게 돌면서 신발이 없다 보니까 외곽으로 많이, 많이 돌게 되죠. 당연히. 거기에 직선에서도 밸런스도 안 맞고 모래를 못 팝니다. 앞다리. 요번에 다시 한번 노리는 게 사 번 라라케이까지, 마지막 서울 십 경주까지 배당으로 노리겠고, 항상 고배당을 노리는 가두리이기 때문에 저는 역배당 이 조합만 잘하셔도 빨간색 세 배, 네 배짜리에 섞으셔도 배당입니다. 저는 꼭 많이 활용해 주시고, 오늘도 지금 아직 비는 안 내리고 있어요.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또 현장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컨디션까지 잘 확인해서 꼭 큰 배당으로 보답드리겠고, 어, 고배당 가두리가 어저께 같은, 어저께 딱 하나, 딱 하나 아쉬운 제주 삼경주죠. 연속해서 들어올 수 있는 건데, 한라장사 같은, 한라장사 같은 큰 배당. 아, 삼복이 백 배 나왔습니다. 복, 이거 복승이 구십오 배예요. 얼마 배당 좋습니까? 그런 말을 진짜 매주 매주 찾아내고, 내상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일 경주부터 끝경주까지 열여섯 경주를 말씀드리는데, 예상방송에서도 말씀드린 말들이 매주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배당을 많이 터트려주고 있어요. 꼭 활용하셔서 오늘도 큰 배당 챙겨가시고, 오늘도 가두리 현장에서 함께 해주셔서 힘을 내서 꼭 큰 배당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